그러면 AMC가 이제 직원이 있으니까 전문 인력들이 있는 회사니까 자산 유동화 계획을 수립합니다. 자산 유동화라는 게 뭐냐면 여기에 있었던 채권 하나를 이 채권이 유동화라는 게 뭐냐면 이 근저당권이 돈으로 바뀐다는 거예요. 돈으로. 그 근저당권 채권이 돈으로 바뀐다는 거예요. 그러면 자산 유동화 계획을 세우면서 SPC가 이제 우리가 말은 AMC라고 그러지만 이 사람 대리인이에요. 우리가 매입하고 그런 것은 채무인수 계약을 맺은 당사자는 누구도 항상 SPC입니다. 이 SPC가 ABS라는 유동화 증권을 발행을 합니다. 지금 얼마에 사왔어요? 1,400원. 예를 들어서 이지스 자산운용이 1,400에 사왔죠? 그러면 ABS 증권을 발행해가지고 예를 들어서 1,500억에 매각을 합니다. 그러면 이 증권을 샀던 사람들한테는 1억을 산 사람은 1억 뭐 2천만 원을 줘야 될 거 아닙니까? 그러니까 얼마를 만들어야 돼요? 그러면 1,800억을 만들어야지 돈을. 그죠? 그래야 이 증권 산 사람들한테도 이자도 주고 운용도 돈도 할 거 아닙니까? 예를 들어서. 그러면 이 ABS 증권을 팔아요. 이 사람들한테. 그러면 ABS 증권에서 돈이 들어오죠? 돈이 들어오면 1,500이라는 돈이 입금될 거 아닙니까? 그 중에서 1,400억이라는 돈 지급을 합니다. 이 은행한테 이렇게. 그러면 일단 은행이 A라는 은행이 갖고 있는 은행 채권이 이제 누구한테 넘어온 거예요? SPC라는 회사한테 드디어 넘어온 거예요. 그런데 그 채권이 현금화 됐잖아요. 은행한테 돈이 들어갔죠? 판 은행한테 돈이 들어갔죠? 그걸 유동화라고 합니다. 다른 걸 유동화라고 하는 것이 아니라 유동화 채권이란 말은 은행의 근저당권이 뭘로 바뀐 거예요? 돈으로 바뀌었잖아요. 이 사람들이 돈을 줬으니까. 이 사람들이 이제 그 채권을, 채권 만기가 되면은 이자 받아서 돈만 받으면 되죠? 그랬을 때 이제 이 사람들은 이제 이 사람들한테 1,500억에 팔았으니까 1,800억을 만들어줘야 되는데 1,800억을 어떻게 만드느냐? 이 100개 리스트를 뽑습니다.
1번은 non-sale로 판다. 채권 양도한다. 2번은 아파트니까 작년, 그작년 같으면은 채권 양도하지 말고 배당을 받는다. 3번은 우리가 매입해가지고 매각한다. 이걸 보고 네오 매입이라고 합니다. 뭐라고 한다? 다 같이 네오 매입. 유입자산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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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유입자산이라는 게 뭐냐면 채권자가 자기가 직접 낙찰받아버리는 거예요. 그렇게 하고 리스트를 뽑아요. 그래서 농협자산관리회사 같은 농자 같은 경우는 내년부터는, 지금까지는 non-sale을 많이 했거든요. 그런데 내년부터는 펄크 세일을 합니다. 5개씩 묶어서 이제 5개, 10개씩 묶어가지고 non-sale은 몇 개만 다 했어요? 하나. 펄크 세일은 묶어서 5개, 10개씩 묶어서 파는 거. 풀은 전체 다 매각하는 거. 그래서 매각을 하는 게 묶어서 파는 거예요. 그럼 왜 묶어서 팔까요? 하나는 나쁜 게 있겠지. 끼워 판다는 거 있잖아요. 그냥 따로따로 팔면 대래서 손해 날 것 같거든. 그래서 속도가 늦고, 그러니까 묶어가지고 묶음 단위를 만들어요. 그래서 이 사람들이 이 매각 리스트를 만들어요. 이렇게. 그러면 이미 내가 매입하고자 하는 채권은 non-sale로 팔 운명이 있는 건지, 펄크 세일로 들어갈 운명이 있는 건지, 네오 매입돼가지고 은행에서 그냥 채권자가 SPC가 AMC에서 직접 매각 받아가지고 낙찰 받아가지고 매각하려고 하는 물건인지, 네? 아니면 배당받고 끝난 물건, 도저히 안 되는 물건인지 다 구분이 돼 있겠죠? 어떤 일이 벌어졌냐면 2015년도까지만 하더라도 SPC가 AMC 회사들이 매입한다든지 배당받는다든지 그런 일을 안 하려고 했어요. 대부분 빨리 이거를 빨리 처리해서 SPC를 빨리 끝내는 게 목적이었어요. 빨리 종료시키는 게. 종료시키면 뭐만 하면 되는 거예요. 매각해가지고 팔아가지고 저당권만 팔아가지고 원금 회수해가 이 사람들한테 배당을 해주면 되잖아요. 그리고 정산해가지고 끝내버리면 되는데 이제 이 사람들이 머리가 돌아가. 좀 이제 머리 돌아가는 직원들이 고용이 됐어요. 그러니까 의견을 제시하는 거예요. 뭐라고? 이거 non-sale로 매각하지 말고 우리가 배당받자. 뭐 안전빵 아니냐. 아파트 같은 경우는 작년, 그작년 같은 경우는 안전빵이잖아요. 그리고 이제 너무도 좋은 건물이라든지 이런 것들은 차라리 우리가 매입해가지고 낙찰 받아가지고 매각하자. 이렇게 이제 분위기가 좀 바뀌었어요. 그런데